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파이퍼스 코인 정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바로 이 급등 시그널과 세력들의 움직임 정보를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파이퍼스 코인이 왜 5배 이상 수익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파이퍼스 코인은 최근 들어서 좀큰 폭이 좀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 최근 저가 517원을 좀 기록한 뒤에 현재 가격 550원대 근처에 좀 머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대부분의 홀더 분들이 좀 다양한 구간에 물려계시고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죠. 자즉 아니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또 세력들이 물량을 대거 매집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이 흔들리는 개미들 물량을 흡수한 뒤에 대규모 펌핑 준비에 좀 들어갔다는 거죠. 자 엑시만 말씀드리자면 이파이퍼스 코인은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느냐에 따라 시대가 터지는 구조인데요. 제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됩니다. 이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 펌핑 시간대, 목표가와 매도 포인트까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따라서 대응을 하셔야 이 정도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정말 어렵게 확보했지만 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안에서 소득순 100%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2025년 마지막 수익 창출기회 놓치지 않고 빠르게 정보 받아보셔서 확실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버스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다만 급등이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 이 완벽한 상담 매도가 아니더라도, 세력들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고, 이제 집에서 혼자 차트만 보면서 하는 개미식 매매는 더 이상 그만하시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 확실한 정보, 확실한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버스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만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